안녕하십니까. 방위사업청장입니다. 이곳은 폴란드 바르샤바입니다. 폴란드와 K2 전차 2차 이행 계약을 위해서 이곳에 와 있습니다. 1차 이행 계약과 다르게 2차 이행 계약은 사실상 단일 품목으로는 최고의 액수이고 완제품의 수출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기술 이전을 통해서 현지 생산까지 하게 됩니다. 이것은 우리의 기술력과 대한민국에 대한 신뢰를 보여주는 쾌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폴란드의 안보와 경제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이 적절한 파트너로서 그 위상을 증명하는 계기가 되었고, 앞으로 폴란드뿐만 아니고 유럽의 안보를 책임질 수 있는 글로벌 파트너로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증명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수출을 위해 노력해 주신 현지 대사관 및 업체 관계자 여러분, 그리고 K2 전차를 연구해 주신 많은 연구원들과 수출을 위해서 협력해 주신 정부 각 부처에 깊은 감사를 드리고, 대한민국이 글로벌 4대 방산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방위사업청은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대한민국 파이팅!